안녕하세요. 이슈클립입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를 불과 10여일 앞두고 소속사와 공연기획사의 갈등으로 인하여 김희재의 7월로 예정된 전국 투어 콘서트가 결국 취소되었습니다. 김희재 소속사 스카이ENM은 29일 공식 팬카페에 현재 김희재의 전국 투어 공연 관련해서 모코이엔티 공연기획사와 공연 무효 소송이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28일 모코이엔티 공연기획사는 일방적이고 독단적으로 김희재의 서울 공연 프레스 오픈 공지 메일을 언론사에 보낸 것으로 확인됐다. 당사는 모코이엔티 공연기획사의 계약 위반으로 인한 공연 무효를 통보하고 현재 소송 준비 중에 있다며 이번 김희재 투어 공연은 개최되지 않음을 명확하게 알린다. 희랑님들께 이번 투어 공연에 관련해 혼선이 없기를 바란다고 설명했습니다. 끝으로 추후 소속사는 공연에 관련한 진행 소식을 지속적으로 알리겠다. 다시 한번 희랑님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 항상 소속 아티스트 김희재님을 응원해주고 사랑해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덧붙였는데요. 이와 같은 사건은 공연기획사 모코이엔티가 약속한 8회 공연 중 5회분 출연료를 지급하지 않았다며 계약 무효 소장을 김희재 소속사 스카이ENM이 서울 동부지법에 제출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스카이ENM에 따르면 모코이엔티는 서울 공연 2회, 부산 공연 2회, 광주 공연 2회, 창원 공연 2회 등 총 8회 공연 중 5회의 공연 출연료를 가수에게 지급해야 하는 계약상 의무가 있으나 납기일까지 지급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모코이엔티 측은 3회분의 출연료 7월 9일, 10일, 23일 공연분을 선지급했다. 그러나 김희재 측은 아티스트 본인 이름을 걸고 하는 단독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단 한 차례도 연습에 참여하지 않았고 콘서트 준비를 위한 음원 제공 및 홍보에 비협조적이었으며 모코이엔티의 거듭된 요청에도 12일째 연락두절 상태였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내용 증명을 통해 5회분을 지급할 테니 성의 있는 연습 참여와 곡을 전달해달라는 요청을 수차례 드렸으나 단 한 곡도 받지 못해 편곡팀이 2주 동안 밤을 새워 곡을 만들고 있다라며 3회분 출연료 지급 후 아티스트의 홍보 불참 및 진행 비협조에도 묵묵히 콘서트를 준비해온 저희와 이미 티켓을 구매한 관객들을 위해서 지금이라도 콘서트 연습 합류와 공연 진행에 협조해주길 간곡히 부탁드린다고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모코이엔티 측의 반박에도 김희재 측은 이렇다 할 움직임을 보이지 않다가 다음 달 9일과 10일 양일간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개최되는 첫 번째 서울 콘서트 시작을 불과 10여일가량 앞둔 상황에서 이처럼 공연 취소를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김희재님과 더불어 투어 공연을 학수고대하면서 응원해주고 사랑해주는 희랑님들이 힘내시길 바라며 또한 양측의 갈등이 잘 봉합되어 하루빨리 정상적으로 콘서트 공연이 진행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